더 건강한 하루, 더 즐거운 내일, 위풍당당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무릎 관절염은 관절을 보호하고 있는 연골이 퇴행성 변화에 의해 점진적으로 마모되고 소실됨으로써 관절 부위에 염증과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대표적 증상은 통증이나 붓기와 함께 운동 범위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무릎에 걸리는 하중으로 인해 병이 진행되면 연골 조직이 많이 따르면서 무릎 통증이 악화되고 다리가 휘거나 절룩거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요인에 따라 나뉘는데 1차성 관절염은 특별한 기질적 원인 없이 나이와 성별, 유전적인 요소, 비만, 특정 관절 부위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2차성은 관절 연골에 손상을 줄 수 있는 외상, 질병, 기형 등이 원인이 되어 발생합니다. 통증을 호전시키고 관절 기능을 보존하는 것을 목표로 증상이 심하지 않다면 비수술적 치료를 먼저 시행합니다. 연골 손상이 경미한 초기에는 물리치료, 약물치료, 주사치료 등의 다양한 비수술적 치료만으로도 호전될 수 있습니다. 비수술적 치료로 관절 손상과 통증이 호전되지 않을 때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뼈를 일부 잘라내 관절의 정렬을 맞춰주는 절골술이나 손상된 뼈와 연골을 제거하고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인공관절 치환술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노화로 인한 퇴행성 변화를 막을 순 없지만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잘못된 생활 습관을 교정해 그 시기를 늦출 수 있습니다. 평소 쪼그려 앉거나 양반다리, 무릎을 꿇고 앉는 습관 등을 교정하는 것이 좋으며 무릎 근력 강화를 위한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무릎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통증이 시작된 후에는 이미 상당한 골파괴가 동반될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초기에 발견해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건강한 하루, 더 즐거운 내일, 위풍당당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